안녕하세요. 삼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고백. 모델 문가비가 배우 정우성의 아이를 출산한 후 억측과 비난 속에서 침묵을 지켜온 이유와 심경을 공개하며 아이와 자신의 삶에 대한 진솔한 입장을 밝혔다. 문가비의 심경 고백. 문가비는 이십팔 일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이를 지키기 위해 침묵의 길을 선택했지만 보호받지 못했다며 지금까지의 상황을 전했다. 그녀는 자신과 아이의 아버지인 정우성에 대한 왜곡된 기사와 추측이 쏟아진 가운데 더는 침묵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공개했다. 그녀는 한 태어난 아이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조차 없이 억측만이 난무한 기사들이 나왔다며 이러한 상황이 아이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고 있음을 강조했다. 왜곡된 소문에 대한 해명. 문가비는 자신과 정우성이 이천이십이 년 한 모임에서 만나 좋은 관계를 이어왔다고 밝히며 임신과 출산이 두 사람의 합의에 의해 이루어진 선택이었음을 설명했다. 또한 임신을 이유로 결혼이나 그 밖에 어떤 것도 요구한 적 없다며 허위 기사와 추측으로 인해 자신과 아이가 모욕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그녀는 아이가 실수나 불행의 결과물이 아니라 사랑으로 태어난 존재임을 거듭 강조했다. 정우성 측의 입장. 정우성의 소속사는 아이가 그의 친자임을 인정하며 아이의 양육 방식에 대해 최선의 방향으로 논의 중이며 아버지로서 책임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을 이미 발표한 바 있다. 문가비의 바람. 문가비는 아이 인생이 세상의 축복을 받기를 바란다며 더 이상의 억측과 허위사실 유포가 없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녀는 엄마로서 서툴고 부족했을지언정 아이를 지키는 것은 실수도 잘못도 아니다라고 말했다. 문가비는 글을 마치며 아이를 위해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로서 용기를 냈다고 덧붙이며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꾸려나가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결론. 문가비의 솔직한 고백은 세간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와 아이를 응원하고 있다. 동시에 허위 사실과 억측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며 생명과 부모의 선택을 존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